네, 안녕하세요. 자, 서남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따라오신 분들 진짜 축하드리고, 자, 내용들 빠르게 훑어보고 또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기회, 수익 날 수 있는 기회 또 잡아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내용들 체크하고 그 다음에 어떤 내용으로 또 오를 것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나와 있죠. 자, 정확한 매수 자리와 차트 모양 예측 성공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바닥권 반등을 만들어냈고, 사실 그전 영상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락이 깊어질 때 제가 초전도체 또다시 상승이 나온다고, 불타는 테마는 또다시 상승이 나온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날 제가 요 테마들 종목들, 테마 종목군에 있는 이런 테마 종목들은 급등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 그에 따라서 저는 움직였을 뿐이에요. 그에 따라서 내용들 설명을 드리고, 반등이 나와야 되는 이유, 그리고 수급이 들어왔다가 한 번에 못 빠져나가는 이유, 즉 그만큼의 큰 금액이 빠져나가려면은 한 번의 급등으로는 빠져나가기 힘들다. 아무리 고점을 찍고 한 번에 쭉 내려왔어도 왜 두 번, 세 번 반등이 나오느냐. 그 이유는 바로 이 자금의 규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 큰 규모의 자금만 따라다니면은 요런 수익들은 가볍게 가볍게 난다라고 분명히 설명드렸죠. 자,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한 번, 두 번 거의 뭐 60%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제가 요거 톡방에서 분명하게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톡방까지 보여드릴게요. 자, 서남 주주분들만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랑 단기 대응 도와드리는 방인데, 자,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대주주들도 여유 물량을 던지면서 차익 실현하는 모습이다. 수급에 대한 부분들 설명드리고, 자, 반등 성공으로 큰 수익 축하드리고, 아마 또 빼는 모습이 보여줄 테니 나중에 또다시 한 번 더 수익 뽑으러 들어가 보자. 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인증 보내주셨는데 인증 꼭 안 보내주셔도 된다라고 제가 글을 남겼죠. 왜냐면은 제가 뭐 여러분들께 이렇게 뭐 수익 난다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알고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자라는 거예요. 서남이 뭐 하는 기업인지 제가 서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몇 번이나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려도 결국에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고 매도도 여러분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논리적으로 이해를 해야지. 확실하게. 서남이 지금 왜 올라야 되는데 하다못해 그러면은 지금 이 기업이 확실하게 초전도체에 대한 부분에 기사 나온 내용대로 엮여있는 종목이 아니야. 그럼 주가가 왜 오르는데? 논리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어느 정도는 이 기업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은 주식의 이 메커니즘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온다. 그래서 내용들 올려드리고 말씀드리고 주주분들 모여있는 카톡방 들어오는 방법도 알려드렸죠. 4795-0127 여기로 들어오시면 다 알려드립니다. 자, 지금은 대응해서 수익률 최대한 가져갈 때 자, 여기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기한을 적어놨는데, 자, 초전도체에 대한 테마 기한은 8월 말까지다. 왜냐면은 이미 기사가 나와 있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또다시 대응 어떻게 가져가면 되는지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죠. 저번에는 뭐라고 했어요? 아니다. LK99 이거 초전도체 아니다라고 했죠. 근데 이번에는 또 맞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테마주라는 게 참 웃기죠. 말 한마디에 급등 나왔다가 말 한마디에 급락 나왔다가 급등락 크기를 보세요. 돈 몇천억이 왔다 갔다 할 만큼의 발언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웃긴 거는 서남은 우리는 초전도체 아니다라고 발표도 했고 적자 지속도 나왔고, 근데도 주가는 급등 급등 급등. 이러니까 최대 주주가 팔았다는 말이 나오지. 한마디에 그냥 올랐다 이겁니다. 지금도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뭐냐면은 아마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뭐 찾아보셨겠지만 이 기준점이라는 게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물이 만약에 이만큼 차 있으면은 누군가는 많이 있다, 누군가는 반밖에 없다, 누군가는 에이 거의 없네 라고 하겠죠. 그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봤을 때는 상온이 맞는데 거의 상온인데 라고 표현했지만 미국 아니면은 다른 학계에서는 에이 그거 아닌 건 아닌 거지, 왜 맞다고 하냐 라고 하면서 계속 이 논쟁이 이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학자들 간에도. 근데 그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는 요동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이 내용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 흐름을 우리가 그냥 타가면 되는 거예요. 파도를 자연스럽게 타야지 파도를 거스르고 폭포를 거스르려고 하면은 결코 수익이 안 난다라는 거예요. 그 말이 뭐예요? 파도가 뭐고 폭포가 뭐예요? 큰 자금들, 큰 돈의 흐름. 오늘 시장을 계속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약 한 13시 정도에 주가가 급락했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이 자리에서도. 저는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내일 또다시 급등이 나올 거다. 차트를 제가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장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씀을 드리긴 어려운데, 자, 차트를 조심스럽게 예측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마 내일 시장에서는 좀 더 떠서 시작하거나 하더라도 아마 이렇게 꼬리를 좀 그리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커요. 꼬리를 달면서. 그 말이 뭐냐면 오늘 물량을 들고 또다시 여기서 이제 받치면서 띄우는 내용의 물량들이 나왔는데 아마 이 물량들이 내일 다시 털고 내려올 가능성이 커요.
이거를 이제 다 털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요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흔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게 안 된 거야 지금. 그게 없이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내려와 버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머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한 번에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손을 바꿔가면서, 즉 자금을 주고받으면서 여기서 아마 이런 그림들을 그려낼 겁니다. 맞다 아니다로. 그러면서 서서히 어떻게 돼요? 이렇게 서서히 주가는 하향 추세를 그려가면서 8월 달에 8월 말이 되면은 이렇게 빠져가는 흐름 나오겠죠. 보통은 테마주의 흐름이 전부 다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한번 보세요. 진짜로. 그러니까 아예 이제 관련이 없던 종목들은 스물스물스물 올라오다가 세력들 물량들 이제 다 잡고 나면은 쭉 뛰어버리고 그 다음부터 털어내기 시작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러다가 요런 이제 단기 테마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쭉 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 물리게 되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리고 사실상 안 돌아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무서운 겁니다. 물론 수익 날 땐 좋지. 근데 빠지기 시작했을 때 우리가 못 빠져나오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대응을 잘해야 된다. 아직까지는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남았다. 분명히 저는 수익 드렸어요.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은 자, 최대 주주들 흐름도 마지막으로 좀 체크해 볼게요. 자, 최대 주주는 일제히 매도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주고받았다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내용들 보면 알아요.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최대 주주가 누구였냐면 바로 2대 주주 문 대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랑 왔다 갔다 하면서 최대 주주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매도를 하면서 다시 최대 주주로 2대 주주가 올라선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바로 서남 주식을 전량 매도하면서 문 대표가 다시 최대 주주 지위를 찾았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한마디로 자금을 모아가는 회사지 사실상 누가 최대 주주가 되건 상관없이 경영권에는 변동이 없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요거는 한마디로 자금을 운용하는 회사. 어떻게 보면 문 대표랑은 또 다른 커넥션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자금들을 팔아도 경영권에 변경이 없는 거지. 왜냐하면 여기서 밀어줬기 때문에 이미 경영권은. 그러니까 물량을 팔고 나가도 의미가 없어요. 나중에 또다시 바닥권에 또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뭘 보면 돼요? 나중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자금을 모아갈 때 그때 우리도 다 같이 한 번 더 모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고, 지금 당장에는 일단 일부 세력들의 물량들이 주가를 흔들어 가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가 빠졌기 때문에 1대 최대 주주가 이제 빠졌기 때문에 분명히 주가 흐름은 여기서 이제 그 이상 올라가긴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건 알아두셔야 돼요. 이 이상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 물량들이 다시 들어와야 돼요. 얼마만큼? 거의 한 17% 물량들 한 명으로 인해서 다 들어와야 됩니다. 한 번에. 그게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요? 쉬운 물량 아니거든요. 그래서 고점을 최대한 잡아가는데 아마 내일쯤에 고점이 찍힐 가능성이 크다. 자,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내일 고점일 가능성이 크다. 내일 고점 가능성 크다. 자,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릴게요. 대응 잘 하시고 대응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479-0127로 실시간 대응 카톡방, 여기 서남 실시간 카톡 대응방 들어오셔서 같이 해봅시다. 어려운 부분 없고, 사실 요 서남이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테마주 흐름을 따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 종목을 잡으시면 좀 마음이 편하실 것 같고, 내용에 대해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내용 공유 드릴 테니까 설명 들어보시고 그대로 진행을 하세요. 내일은 고점 가능성, 일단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은 드리지만 고점에서 최대한 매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떨어지면은 또다시 잡자. 제가 영상으로 또다시 떨어질 때 바닥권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해야 되는 시점에서 제가 또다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그때 또 놓치지 마시고 같이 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꼭 서남톡 보내주셔가지고 꼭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